몸의 혈액을 원활히 하고 전신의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법 알려드릴 건데요. 스트레칭 동작이지만 근력에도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끈한 바디라인과 탄탄한 근육 만들 수 있는 운동법, 핵심 운동법 모아놨으니 꼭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. 먼저 무릎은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요. 손은 어깨 아래 놓고 엎드려서 시작할게요. 이 상태에서 발끝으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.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어깨를 눌러서 약간 뒤로 누-, 누른다는 느낌으로 쭉 눌러주시고요. 허벅지부터 종아리 안쪽까지 당기게 스트레칭 세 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세 번 하시고 그대로 끌어올려서 발목 풀어주시고 복부, 가슴 순으로 내려올게요. 이 상태에서 손은 가슴 옆에 짚어주시고 그대로 목을 들어서 가슴과 척추 스트레칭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서 어깨를 최대한 눌러서 바닥을 향해서 척추 스트레칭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엉덩이 최대한 들고 어깨 내려서 쭉 눌러주신 다음에 세 번 누르고 그대로 올라와서 발끝은 바닥을 향해 복부, 가슴 순으로 스트레칭 하시고 쭉 고개 든 다음에 삼 초 정도 유지하고 그대로 어깨 눌러서 척추 스트레칭.